오늘도 남 눈치만 보며 살고 있지 않아? 일. 당신의 시간은 한정되어 있다. 남의 인생을 살며 낭비하지 마라. 스티브 잡스. 남의 시선이 아니라 나만의 길을 걸어야 한다. 이. 너 자신이 되어라. 프리드리히 니체. 가장 위대한 도전은 남이 아닌 자기 자신이 되는 것이다. 삼. 자신을 믿어라. 모든 것은 거기서 시작된다. 랄프 왈도 에머슨. 자기 확신이 곧 가장 큰 힘이 된다. 사. 스스로를 존중하면 타인도 당신을 존중한다. 공자. 자기 존중은 모든 인간관계의 출발점이다. 오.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는 것이 가장 큰 죄다. 프리드리히 니체. 타인의 기준에 묶여 살면 결국 자신을 잃게 된다. 힘든 순간에도 기억해. 내 인생은 남이 아니라 내가 선택한 길이야. 내 삶의 주인은 언제나 바로 나야. 공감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 매일 삼십 초 영혼을 울리는 인생 명언 삼십 초 울림.